아, 뭐 그냥 가는 거지 뭐. 야, 나오겠냐 호나우두가 니가? 그럴 리가 없지. 이거 뭐. 잘 나왔네. 9번? 에이 설마. 팔이 너무 하얘. 저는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저 얘랑은 20살 때부터 친구인데 제가 지금 37살이거든요. 그래서 17년 됐습니다. 게임으로 만났어요. 그래서 막 까도 돼요. 막 까도 되고, 얘는 안 나와도 돼요. 뭐 부담이 없어요. 그냥 솔직히 안 나오는 게 저는 더 재밌어요. 제 개인적으로는. 깠는데 폭망하는 게 저는 더 재밌거든요. 이번 누구냐? 야, 오우 씨, 90만원 나왔어. 야, 잘 나왔다, 야. 잘 나왔다, 야. 이거 존나 잘 뜬 거야. 나이스. 야신 2개 나왔어. 자, 상점. 오우, 이게 뭐야? 하나, 둘, 셋, 넷. 10,000원이나 있어. 패키지? 패키지 2개. 일단 너는 얘는 일단 이게 없어요, 지금. 선수가 없기 때문에 웬만하면 나온 애들을 다 써야 돼. 쓰는 걸로. 그러니까 그냥 카드 많은 걸로 까자, 너는. 3개. 이걸로 가자, 이걸로. 9월 선수팩 2개. 오케이? 자, 이거 2개 하고. 그래도 여기는 좀 이렇게 중간중간 깔 것들이 좀 있네. 그러니까 항상 말하지만 이거 20에서 3천만 이거 정착, 아까 제 거 깔 때도 이거 다 쓰레기예요, 진짜. 50에서 500만이라니. 이거 까봤자 50만원 줄 거잖아. 뻔하지 뭐. 이거 봐. 300만 떴네? 야, 운 좋은 자식. 야, 이거 엄청 잘 뜬 거야. 300만이면. 내 거 이거 다 50만원밖에 안 나왔어, 아까. 야, 이거 보소. 사람 차별하네, 이거. 정리하자. 10에서 500만. 딱 10에서 500만 딱 까면 이거는 딱 13만원 나오지. 원래 그래. 10만원. <laughs> 이게 현실이지. 이게 현실입니다, 여러분. 이게 진짜죠? 이게 리얼이죠, 이게. 자, 3에서 75만. 잘 나와야 5만원이지, 이거는. 어우, 좀 더 나왔네. 운 좋은 자식. 아씨, 카드 깔 게 너무 많다. 자, 일단 쓰레기를 하나 까고 가겠습니다. 쓰레기 하나 까고. 이상민. 아우, 56 좋아. 뭐요, 이건 또. 아이씨, 다 알고 있다고. 알고 있어. 좀 그만해. 아씨, 쓸데없이 진짜.
그냥 뭐 안 좋은 것부터 까고 이런 거 없이 이거부터 깎게요. 200지명. 아, 뭐 그냥 가는 거지 뭐. 야, 나오겠냐 호나우두가 니가? 그럴 리가 없지. 이거 뭐, 야, 잘 나와야 이건 덕배야. 아, 덕배 된다. 누구야 이거? 1번은. 이 1번 누구냐? 야, 오우 씨, 90만 원 나왔어. 야, 잘 나왔다 야. 잘 나왔다 야. 이거 존나 잘 뜬 거야. 나이스. 야신 2개 나왔어. <laughs> 야, 야신 2개. 야, 야신 2개. 야, 근데 이거 잘 나온 거야. 오버롤 87이면. 어? 야, 잘 나왔네. 이거 다 팔면은, 와, 한 150만 원 되겠다, 야. 축하한다, 야. 야, 잘 나왔네. <laughs> 야신 2개. 야, 어떻게 야신 2개 나오냐. 이거 또 진짜, 진짜 또 이런 거 오랜만이다. 야, 여기서는 있잖아, 친구야. 손흥민이 제일 좋거든? 안 나와. 뿅? 황인범이 제일 좋은 거네. 야, 씨. 자, 이거 깠으니까 이제는 그래도 조금 좋은 거 한번 까볼게. 조금 좋은 거. 플래티넘 선수팩 7개. 이거 뭐 그냥 가지 뭐 한 번에. 여기서는 있잖아, 27시즌만 안 나오면 돼. 알았지? 17시즌만 안 나오면 되는데 이거 엄청 많잖아 이게. 그러니까 이게 함정 카드야. <laughs> 가자. 오, TV 나왔어. TV. 오, TV 나왔어. 누구야? 깠는데 폭망하는 게 저는 더 재밌거든요. 아니, 이건 너무하잖아. 아니, 이건 좀 너무하잖아. 나인골란까지 나왔어. 야, 씨. 야, 이거는 좀 안 되는데 이러면? 이건 이렇게 나오면 안 되는데? 나인골란까지 나왔네? 야, 이렇게 나와야 정상인데? 10만원이면 10만이 나와야 정상인데? 깠는데 폭망하는 게 저는 더 재밌거든요. 어? 뭐 메시가 어딨어? 메시가 어딨어? 메시가 나왔다고? 메시가 어딨어? 농메시? 아, 농메시는 얼마 안 해. 야, 이거 포그바가 나왔다고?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자, 친구야, 여기서는 똑같이 요거 17시즌만 안 나오면 돼. 여기 K에서 홍명보가 나오면 제일 좋은데 나올 리가 없지. 이제 다 나와서, 야, 그거 나왔으면 다 나온 거야. 누구? 아, 포그바 나왔으면. 최태욱? 그렇지. 이 정도 나와줘야지. 그렇지. 이렇게. 그렇지. 야, 김도근 되게 좋아. 김도근 20만원이라 무시하지 마. 김도근 진짜 내가 항상 추천하는 선수가 김도근이거든. 이거는 가성비 짱이야. 이 다른 선수들을 다 제물로 바쳐서 김도근을 3카 만들면 돼. 오케이. 그러면 돼. 그러면 돼. 그럼 되고, 이제 못 가야 돼, 이제. 오케이. 70, 75 이상. 오케이. 한 장짜리. 자, 가자. 오, <laughs> 나이스. 아, 졸라 잘 나왔다, 야. 야, 이거 진짜 잘 나온 거야. 야, 김민재 78,000원이라고 무시하면 안 돼. 야, 얘가 나중에 얘가 얼마 될지 모른다. <laughs> 예. 이거 무시하면 안 돼. 김민재 지금 막 한국 대한민국 최고의 수비수야. 어? 이거 겁나 좋은 거 나온 거야 지금. 제가 포그바보다 더 좋아 지금. 어? 진짜 좋은 거 나온 거야. 야, 씨, 겁나 잘 나오네. 혼합 클래스 선수팩 잘 봐라. 이거 7,000원짜리 나온다 이거. 아우, 진짜 잘 나왔네. 4만원이나 나왔어. 이거 원래 7,000원짜리 나오는 거거든. 7,000원이면 4만원 나왔으면 75, 35 지금 5배가 넘게 나온 거야. 깠는데 폭망하는 게 저는 더 재밌거든요. 오케이. 겁나 좋은 거 나왔으니까 이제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는. 강화팩? 강화팩? 4장? 야, 여기서는 내 장담하는데 2카 4장 나온다. 이거 2카 4장 나와. 이거 무조건 2카 2사 4장이지. 이건 뭐 나올 수가 없지. 5번 뭐 깐나바로인가? 5번 누구지? 사발레타. 이거 봐, 2카. 이거 봐. 20만원 잘 나온겨. 잘 나온 거야. 아유, 손 검해. 9번. 아이, 설마. 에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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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렇지. 발로텔리. 아우씨. 순간 움찔움찔했네. 깠는데 폭망하는 게 저는 더 재밌거든요. 잘 나온 거야, 잘 나온 거야. 원래 평균적으로 여기서 15만원 나오거든? 근데 지금 잘 나오고 있는 거야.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펠라이. 그렇지. 3카 나왔네. 존나 잘 나왔네. 마지막 한 장. 오케이. 5번. 깐나바로인가? 누구지? 누구야, 얘네? 뿌요. 야, 졸라 좋은 애 나왔네. 바로 쓸 수 있다, 얘는. 바로 쓸 수 있어. 오케이. 좋아. 잘 나왔고. 잘 나온 거야, 진짜. 진짜 너는 이거 축해다, 축해야. 축해야, 축해.
진짜 잘 나왔다, 야. 이거 한번 까보자. 70에서 80. 얘는 80 이상은 안 나온다는 얘기거든? 5,000원 나와, 5,000원. 아, 10,000원 나왔네. 자, 얘도 뭐야, 잘못 눌렀어. 85까지 나온다는 얘기거든. 자, 이거는 한 번에 가자, 한 번에. 보자. 85 이상은 안 나와. 기대 안 해도 돼. 기대 안 해도 돼. 이거는 누가 가투소 나왔네. 81짜리. 오케이. 네빌. 오, 네빌. 야, 네빌이 왜 10이야? 네빌이 왜 센터백이야? 이상한 애들이네. 자, 간다 이제. 좋은 거 아까 다 깠잖아. 그러니까 이거 다이아 먼저 가자. 다이아 팩. 고! 오케이. 10만원짜리 나와라. 10만원짜리. 10만원. 10만원짜리 나와라. 10만원짜리. 10만원짜리 나와라. 오씨, 5배나 나왔네. 잠깐만, 그냥 가는 거지 뭐. 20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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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만원. 10번 누구야? 없어. 10번은 비싼 애가 없어, 없어. 후이코스타. 얘 좋아, 얘 좋아. 얘 좋은 애야. 내가 지금 오케이. 좋아. 강화팩 4장짜리. 농협. 11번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오케이. 11번 좋은 애가 없어. 오케이. 포그바 나왔잖아. 울지마. 잠깐만. 없어. 애도 없어. 누군지도 몰라. 페페. 너 저기 스쿼드도 맞추겠다. 야, 그래도 포지션별로 골고루 나오네. 11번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이거 못 넘기나? 눈 좀 뜨지 마. 너는. 도비 나왔네. 도비. 도비 나왔어. 오케이. 도비 좋아. 도비는 주인님과 함께하지. 언제나 함께. 10번. 어우, 10번 없어. 절대 아니야. 호돈신은 10번이 아니거든. 얘 누구야 얘는. 발데라. 얘 겁나 좋은데 얘가 왜 겁나 좋냐면, 아 진짜요? 스페이스바 누르면 넘어가요? 얘 겁나 좋은 게 뭐냐면 경기장에 세워놓으면 얘밖에 안 보여. 그래서 초보자들한테 겁나 좋아. 다 깠다 이제. 야, 다 깠어. 다 깠다. 여기서 뭐 날도 나오겠냐? 야, 그래도 포그바 나왔으니까 다행이지. 10번 누구야 이거? 네, 아유, 여기서 왜 네이마르가 나오냐고. 이런 거 안 나와도 되잖아. 어? 왜 여기서 네이마르가 나와? 근데 이상한 데서 얘는 잘 나오네. 이게 정상이지. 파비안스키가.
아니, 여기서 왜 이게 나와 또. 6번 누구야? 무슨 포그바랑 뭐 있냐 너? 어? 포그바랑 인친이냐 너? 포그바가 종류별로 나오네 씨. 들어와 있겠지 이제. 자, 합시다 이제. 아씨, 여기서 호돈신 나오려나? 무슨 delay? 난 delay 거의 없는데? 10초 이내인데 나는. 받았고, 자, 상점 가서, 아, 호돈신을 뽑을 수도 있잖아 우리가. 그지? 그리고 이게 지금 얼마가 있어? 23만 2만 3천이 있잖아. 그러면 지금 1000만이 있고 호돈신이 3천이야. 그러면 300짜리 10개가 있어야 돼. 이거 4개밖에 못 사. 3, 4, 12, 1200. BP팩 가자. BP팩 가자. 안정적으로 BP팩 가자. BP팩 가면 4개 사면 최소한 1200에 이거 400만 뜬다고 해도 1600이야. 그럼 2600이야. 그럼 조금만 더 모으면 살 수 있거든. BP팩 가자. BP팩. BP팩 4개 가자. 콜? 일단 호돈신을 사는 게 첫 번째 목표니까 BP팩 4개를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BP팩 4개 갑니다. BP팩 4개. 오케이. 오케이. BP팩 4개 가고, 자, 일단은 BP팩 4개를 샀으니까 이거부터 가야지. 이거부터 100에서 500만. 여기서 잘 뜨면 끝나는 거야. 어? 여기서 500만짜리 뜨면은 바로 사는 거야. 살 수 있는, 금방 사는 거야. 금방. 금방 사는 거야. 자, 가자. 자, 500만 가자. 자, 깔끔하게 가자. 깔끔하게. 100만 좋아. 자, 100만 떴어. 자, 됐어. 400만 떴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괜찮아. 봐봐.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 근데, 이거 잘 뜬다고 좋은 게 아닌데, 얘네. 잠깐만. <laughs> 100만. 퐁당, 퐁당. 얼마? 150. 아우, 애매하다. 750 떴네. 그 얼마야? 1700? 1700. 이거 4개 있잖아. 3, 4, 12. 이거 받아. 2900이잖아. 2900이잖아. 2900 됐지. 어? 기다려봐. 얼마야? 3000 얼마였지 아까? 3200? 얼마 있으면 돼? 300만 있으면 돼. 300만. 300만 있으면 호돈이 사는 거야. 봐봐. 봐봐라 이제. 봐봐라. 여기서 자, 300만 넘으면 돼. 300만. 자, 300 수수료 까고 한 500 정도 나오면은 벤지마. 자, 벤제마 존나 좋은 애 나왔네. 레알의 스트라이커 벤제마. 얘 왜 TV팩이 나와 여기서? 여기서 왜 TV가 나와? 얘 누구야 이거? 몰라. 모르는 애. 모르지만 40만원 좋아. 300만원 채우고 있어 지금. 자, 잘 봐. 자, 키퍼. 키퍼. 얘 누구야? 얘 누구야? 저 17시즌 나왔어. 이름이 혼이야, 혼. 혼 날라고, 씨. 새끼가. 혼이 나오고 있어. 저렇게 멋있게 나와. 저 쓰레기 같은 놈이. 덕배다. 설마. 아, 그렇지. 아, 다행이다, 씨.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우, 난 또 맨시티 덕배 나오는 줄 알았네. 덕배가 17시즌 덕배가 있고, 맨시티 덕배가 있고, 뭐 이제 여러 덕배가 있는데, 저 맨시티 덕배 나왔으면은 큰일 날 뻔했는데 다행이다, 야. 자, 됐지? 자, 브론즈팩 좀 까다가 갈게. 300만 원 채워야 되는데. 파체코, 프라또, 멜라노, 66 연속 2개 나왔어. 오케이, 좋아. 자, 백지명 간다. 야, 호나우두 이런 건 절대 안 나올 거고. 자, 까시죠. 백지명. 뭐 나오겠어? 여기서? 키퍼 나이스. 대야지 뭐. 깠는데 폭망하는 게 저는 더 재밌거든요. 야. <laughs> 와, 존나 좋은 거 나왔다, 야. 이거 봐라. 91, 94. 야, 91, 94 나왔어. 이거 300만 못 채우겠는데? 5번. 누가 이거, 퍼디난드? 아이씨, 북각궁이 나오고 있어. 퍼디난드가 나왔어. 바로 썼을 텐데. 얘는 왜 100만 원이나 하냐? 쓸데없이. <laughs> 이회수. 이회수. 오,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게 되게 안 좋은 애야. 별로 안 좋아. 쓰다 팔았는데 거의 얘는 계륵 같은 애야. 이건 바로 팔아야 돼. 안 좋아, 안 좋아. 별로야, 별로. 별로 안 좋은 애야. 18번. 그치, 이런 애들 나와야지. 누군지 모르는 애들. 오, 그냥 스콜스네. 오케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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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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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바로 까자. 50지명. 절대 안 나온다. 호나우두는. 절대 안 나온다. 자, 50지명. 50지명 누가 나오려나? 17번? 덕배인가? 아니야. 덕배네. 농덕배 나왔네. 야, 이거 은카 가자. 농덕배. 겁나 좋아. 내가 농덕배 은카 3,000 주고 샀잖아. 농덕배 진짜 좋아. 잘 나왔네. 9번? 에이, 설마. 팔이 너무 하얘. 아씨. 아.
야, 웃지마. 야, 웃지마. 아, 웃지마. 야, 내 거에선 이런 거 하나도 안 나왔어. 아니, 웃지마. 그만 웃어, 이 새끼야. 아, 미치겠네. 아니, 팔이 너무 하얗지 않았나요? 솔직히 팔이 너무 하얬잖아. 아니, 팔이 너무 하얬다고. 9번 되게 많아. 왜 얘가 여기서 나오냐? 아, 미치겠네. 아니, 그럼 얘 살라고 지금 돈 모은 건 뭐요? 어? 아, 미치겠네. 이 정도까지 나올 게 아닌데. 아, 이런 게 나와야지. 트레제게 이런 게. 아, 참나. 진짜. 부트라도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아우, 발락이 왜 나와, 여기서. 아, 아이씨. 깠는데 폭망하는 게 저는 더 재밌거든요. 절대 안 나온다, 호나우두는. 절대 안 나온다. 이번 누구냐? 야, 오우 씨, 90만원 나왔어. 야, 잘 나왔다, 야. 잘 나왔다, 야. 이거 존나 잘 뜬 거야. 나이스. 야신 2개 나왔어. 10만원. 이게 현실이지. 이게 현실입니다, 여러분. 아니, 발락까지는 안 나와도 되잖아. 아니, 마지막 거에서 발락까지 나오네. 아, 여러분, 아, 오해하지 마세요. 아니, 친구예요. 친구인데 실친입니다. 실친이고, 무려 2001년도에, 아, 제가 01학번인데, 아, 2001년도에 디아블로 하다 만났어요. <laughs> 디아블로 하다 만난 앤데 얘건 잘 안 나와도 되거든요. 아니, 솔직히 이거 폭망해야 꿀잼이지. 이게 뭐. 아, 죽겠네. 이걸 말한 건 아니었는데. <laughs> 참, 미치겠네. 아이고.